저는 천안김안과 천안역본점 고객지원실장 유해주입니다. 지금 계신 이곳이 저희 신관 3층 수술실인데요. 이곳에는 시력교정 수술을 할 수 있는 독일 슈빈츠사의 아토스라는 수술 장비와 아마리스 레드 장비가 있고요. 시력교정 수술 환자만을 위한 진료실, 회복실이 있습니다. 기존에 질환을 치료하는 수술이랑 같은 공간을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시력교정 수술 환자만을 위한 독립적인 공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곳은 내 눈이 세핑이 되는 곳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수술실 들어가시기 전까지 초조함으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실 텐데요. 저희가 이렇게 수술실을 다 보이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거는 천안김안과 천안역본점의 자신감이 가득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반응은 우와입니다. 그런데 환자분들보다 보호자분들이 더 많이 좋아하고 계신데요. 이 수술실 안에서 수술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이 더 많이 놀라시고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수술실 들어가시기 전에 겁을 잔뜩 먹고 설레임을 가득 안고 수술실에 들어가셨다가 해냈다라는 표정으로 나오시는 모습을 보면 저희도 굉장히 뿌듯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많은 분들이 수술을 받으실 텐데요. 각각 여러 가지 이유로 안경을 벗고 싶은 이유들이 다양하실 것 같습니다. 안경 벗고 뭘 하지? 라는 설레임이 가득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0여 년 전통의 천안김안과 천안역 본점을 믿고 방문해주세요.